가자.
네, 이 다시 일 써주세요. 이거 느그사 너가 걸어줘야 된다.
음.
고고.
가자.
살.
신의 권능을 받아라.
<laughs>
어우, 세다.
어떻게?
네. 일컷 하죠?
음, 조금 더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차피 어드밴드라서 때리고 있어.
네, 그만 때릴게요.
네, 그만 때려도 됐다. 어, 거의 뭐, 나로 극대급인데?
캐슈 좋다는 말이 사실이야.
아유.
위, 위에 나왔어요.
몇 개를 쓴 거야, 방금. 자회 끼실 분들 끼시고.
넘치는 긍지.
와, 캐주 사거리 봐라. 짱기네.
보라색. 예, 짱 길어요.
아니 근데 진짜 사거리 긴 것도 좋은 유틸이다 이거.
그쵸, 엄청.
예.
<laughs> 너무 슬프네. 사거리 이야기하니까.
뱀에 짧지.
<laughs> 진짜 짧아요.
해보니까 알겠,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뱀에 뱀에랑 섀도우랑 거의 또이또이 할걸요? 아, 뱀에가 조금 더 짧으나? 어쨌든 근데 큰 차이 없을 거예요.
아! 음.
제가 뺏은 듯?
아니야, 괜찮아요. 제가 원래 맞출라 했는데 못 맞췄.
<laughs>
바보같이.
근데 그 피블 들어오고 나서 조금 더 길어지지 않았어요?
조금 더 길어졌는데 디바이드보다 짧아요.
예.
음, 그럼 말 다 했죠.
공 풀렸고 나이스. 잘하시네요.
에이.
왼비?
여기다가.
왼비가 이제 뜹니다. 오케이.
오, 방금 뭐예요, 혜훈님?
네?
방금 틀로 피한 것 같은데.
사이로 피하기.
왼비 뜹니다. 조심.
이십 초. 전탄 십 초.
확인.
야, 이제 이런 거 알려주는 것도 필요, 필요 없네, 이제.
음, 그러게요.
Bind go go.
쌌어요. 어딨어?
오른쪽, 일 층 오른쪽. 오케이. 왼비만 조심하세요. 나이스. 올릴게요.
가자.
배소쉐? 배소.
계속.
소랭 형이 없어요.
네. 배속, 배속.
저 저 저 저 줄기에 있는 중.
<laughs>
찍기.
찍기. 어유, 적당히 제발.
찍기.
나이스.
오, 굿.
렉, 렉이 살렸다.
예. 차라리 떨어지면 늦게 떨어
내려오면은 바로 배속.
떨어지려면 늦게 떨어져야 돼.
Go go.
가자.
제가 이을게요.
하, 하, 하.
Bind.
아.
살짝 부족한가? 제네무적으로 까죠. Bind 이제 풀립니다. 제네무적.
저 풀게요.
네. 아, 충분하다. 브레스.
브레스.
딜컷 할게요.
그만, 그만, 그만.
지금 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몇 층이지? 일 층.
오른쪽.
왼비 뜻? 오케이, 왼비.
엠비
일 층 그대로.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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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삼 층.
삼 층.
다음 찍기, 다음 찍기 조심.
왼비 이제 나와요. 오케이.
이 층 중앙.
이 층 중앙. 번개 조심하시고.
지방.
찍기.
찍기.
어디지?
이 층 왼쪽.
일 층.
오케이. 삼
삼
삼 층
층.
층.
왼쪽.
파란색 콜해주세요. 파란색이다.
네, 지금 파란색.
파란색.
네 대만 더, 네 명만 더, 네 명.
오케이.
네.
브레스 십 초 전. 조심.
네. 몇 대 맞췄죠?
브레스 조심.
두 대 맞췄나?
왼쪽.
한 대.
저 맞출게요. 찍기.
찍기.
브레스 조심. 저 맞출게요.
이제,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남았어요. 브레스, 방금 브레스 쓴 거 같고.
맞출게요, 그러면.
왼비 그만.
맞출게요.
네, 왼비 그만.
방금 브레스 썼죠?
네네네.
오케이.
점이퍼, 점이퍼. 간섭 뜹니다, 이제. 왼비 나오고. 일 층.
드론 떴어요.
오케이, 드론 맞추죠?
왼쪽.
찍기.
아, 좆됐다.
지금. 이 층 왼쪽.
아이고.
어디가 남았지? 오케이. 넘, 어, 오케이, 왼비 쏴주세요. 왼비 풀죠?
이 층 가운데.
네, 왼비 풀어주세요.
풀렸어요?
오케이,
풀렸어요.
찍기.
넘길게요. 넘길게요. 나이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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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드론 계속 할게요. <clears throat> 오비.
오른 위.
오, 오른쪽. 왼위.
왼위.
왼쪽인가?
왼쪽.
바로 아래.
네.
드론 조심.
어, 드론 있어요.
있어요.
조심하시고.
뭐야?
스트레스.
네.
Bind 좀 이어주세요.
저 들었어요.
Bind 이었어요. Bind 이었어요.
어, 드론 풀렸다.
Nice. Bind 끝났고 이제부터 전탄 볼게요.
이거
전탄 볼게요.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체력 다 닦았어요.
네.
이제 조심.
전탄 볼게요.
위치 좀.
삼 층 삼 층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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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제가 이 층
이 층 전탄 볼게요.
이 층 중앙.
전탄.
피 다 깠어요.
오 초.
그만.
네.
오비 오비.
전탄 나온다 이제.
오비 전탄 조심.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일 층.
전탄만 조심. 나옵니다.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왜 안 나오냐 얘?
오케이. 실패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브레스 어,
나이스.
샀고.
썼고.
오케이.
왼비, 왼비 났어요?
엠비.
이거 오비 한 대씩 맞추고 왼비 할게요. 일 층입니다. 오비 한 대 맞추고 왼비. 찍기.
찍기.
이 층 그대로 오비 한 대 맞추고 왼비.
영 점 일 퍼센트다.
조심, 조심.
몇 층이죠? 삼 층, 삼 층.
삼 층.
오비 맞췄으면 바로 왼비.
브레스.
왼비 해주세요.
영 점 일 퍼센트예요.
브레스 십 초 전. 브레스 조심.
확인.
이 층 했죠?
찍기.
찍기. 삼 층.
브레스 좋았어요.
왼비는 휴. 오비 마, 오비 지워볼게요. 지웠어요.
일 층, 일 층 브레스.
한...
브레스.
확인. 제가 무적기 있을 때마다 오비 지울게요. 아, 난가?
찍기, 찍기, 찍기.
왼비 풀면 됩니다.
네.
네.
파란색.
네.
삼단서.
오비 날라와요. 조심하시고. 오, 오, 오.
네, 왼비 파란색. 이 층 했죠?
오케이. 찍기 찍기 찍기.
찍기. 아, 죽었다.
이 층. 오케이. 오, 파란색 한 대.
네.
이 층.
아이고, 집중나.
오비 날라와요. 오비 지워볼게요. 지워.
브레스 조심. 어이구, 넘어갔는데?
어휴, 넘어갔네.
어, 왜 복수야?
뭐지?
오비, 오비.
의지, 의지 써야 돼요, 이거. 쟤네나.
오비. 나이스. 이거 왼비 어차피 풀 수 있을 듯.
의지, 의지. 네, 풀 수 있을 듯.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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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왼비 풀어주세요. 드론 조심.
웨딩.
풀었어요, 왼비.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더 좋아. 오비 날라와요, 조심.
오른쪽.
오른쪽.
어.
제가 지웠어요.
나이스.
나무 왼쪽.
네, 왼쪽 올릴게요. 끝났나?
끝났을걸요?
오비 날라옵니다.
갈게요.
오비 지울게요. 오케이. 오리진 두 개 들어가야 돼요.
넣었어요, 방금.
네. 오리, bind 이었습니다.
바인드 삼. 제가 다음 거 막을게요.
오비 풀어주세요.
많이 맞춘 것 같은데, 거의.
좀 더 까야 돼요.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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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찍어요.
예.
이 층 가운데.
오비 풀렸다.
나이스.
우리 풀렸고, 나이스.
어디에요? 위치 좀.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이 층 이쪽, 브레스 조심.
오른쪽.
계속 까고 있어요. 오케이, 들어오고.
공 하죠, 공. 공 할게요, 공.
오케이.
공 확인.
네.
네. 어디 있냐?
한쪽 오른쪽.
삼 층 오른쪽 브레스 조심.
삼 층.
이거 맞출게요, 저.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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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찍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어디에요?
사 번 맞출게요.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왼쪽. 브레스, 브레스, 일 층
이 층 확인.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왼, 일 층 브레스.
오케이. 계속 좀 더 깔게요. 아직 십이 초 남았어요, 얘.
네.
계속 까는 중. 조금만 더.
이 층 중앙. 오케이, 지금부터 전탄 봐야 됩니다. 찍기 찍기.
네, 찍기.
찍어요.
전탄 봐야 돼요.
삼 층.
삼 층.
확인. 전탄 볼게요.
브레스 십 초 전.
전탄 조심. 전탄 조심.
오 번 받을게요.
네, 브레스 돌았어요. 피 다 깠어요, 이제.
전탄.
피 그만.
네, 이제 전탄 나옵니다. 조심. 어디 있냐? 저기.
찍어요.
찍었어, 찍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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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공 풀었어요.
공 풀렸고.
전탄 조심, 전탄 조심.
전탄 쐈어요. 왼비 떴다.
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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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비.
왼비, 왼비 찾고 바로 진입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네.
거의.
네, 맞출게요.
장당이 형 생티 있나요?
네, 제가 말게요.
이 층 가운데.
네, 이거 오비, 오비 좀 막아주세요. 찍기, 찍기.
찍기.
이, 일 층, 일 층.
일 층 중앙. 브레스 조심.
브레스 빼볼게요.
아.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브레스.
어디야?
일 층, 일 층, 일 층.
오비, 오비 막을게요, 제가. 오케이, 지웠어요.
찍기, 찍기,
찍기.
찍기.
찍기, 찍기입니다.
아, 여기 있었네.
또 일 층, 또 일 층.
또 일 층.
어, 데카 괜찮아요? 침착하게만.
네, 생티 풀었어요, 이제.
네.
파란색이에요, 이제 파란색.
네, 바로 풀죠.
브레스 오 초 전.
오케이.
바로 풀게요.
브레스 돌았어요, 조심. 이 층.
어디 이 층, 이 층.
이 층 가운데.
와 빡세다.
찍기, 찍기, 찍기,
찍어요.
찍기.
찍기. 오비 지워볼게요가 안
브레스 조심. 브레스.
아직 안 풀렸어.
됐네.
브레스 썼어요, 방금.
일 층.
풉니다. 풀었어요.
오케이, 풀었다, 풀었다.
풀렸어요.
고고, 고고, 고고.
오케이.
진입.
오비 지울게요. 오비 지울게요.
진입할게요.
네.
예.
아래.
아래.
네.
그래.
어, 드론 조심, 바로. 쟤네 문장 안 아낄게요.
오비 나와요, 조심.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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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비 나와요.
오케이, 천천히.
나이스.
오 위 아니면은 오 위.
왼 위.
오이, 오이, 오이.
아, 왼 위랜다.
어이, 어이. 들어 지나갔고. 왼 위.
왼.
오케이.
천천히 나가야 할 듯.
제가 다 처음 거 막을게요.
오케이.
날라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이제 못 막아요.
제가 막을게요, 이번에.
아,
들었어요.
네.
막은 듯.
Bind 이을게요.
네. 제가 또 막을게요.
네. 다음 거 제가 막을게요.
네. 이제 그냥 계속 딜하면서 끝내죠.
오케이.
오케이. 점 일 퍼. Nice.
나이스.
야.
Good, good.
이지하네.
나이스.
Good, good.
지렸,
노멀 칼로스인 줄.
<laughs>
지렸다.
아, 찍기, 찍기 당해 죽었네.
아, 씨. 아이고.
근데 왜 한 명 없어요?
소랭이 노말칼 업적 따러. 땄어요.
아, 오, 아.
제가 업적 따러 탈주했습니다. 이번 주.
한 대씩 치시고. 삼백삼십이.
어, 뭐야, 나 카카오스를 안 갖고 왔네.
어, 너무 많은데? 깔까요?
오케이.
갑니다.
뜨냐? 안 뜨? 오!
오, 연마석.
와,
얼마 나이스.
오.
연마석.
와, 뭐야.
이야.
어.
오!
아.
예.
아, 우리 소리님 배틀 안 보겠는데.
아.
<laughs> 아니.
아니, 소랭님 없으니까 연마석이.
아 아니 저
오, 오인 달다.
보인
나이스.
오인
맛있는데?
오인 달다.
달다.
<laughs>
<laughs>
아 제 제가 연마석 양보해 드렸습니다.
아니, 이번, 이번에 갔었으면 쓰레기도 먹었다.
보고, 하나,
아 이제 제가 연마석
보고.
갑시다.
독식하려다가
빵, 딱.
오!
양보했습니다.
슉.
아, 아, 뭐야, 이거.
아.
어, 이거를, 아, 일 등 하는 줄 알았네.
누구예요?
아, 일 등 하는 줄.
오, 미나님? 오.
오.
와, 민나시치.
아유, 맛있습니다.
어!
아니, 어?
장당님 아니야?
아유, 정당님 이제 한 거예요?
아,
뭐야?
먹고 있었는데? 아, 얼마 안 먹었어요.
네.
뭐 먹었는지 모름. <laughs>
화이트.
소비창에, 근데 소비창에 안 보이긴 함.
저기 주문서 저거 가방에 들어간 것 같아.
주문서 한 배 먹은 것 같은데, 주문서 가방에.
죄송합니다.
<laughs>
고고고고.
아 제가 제가 진짜 혼자 먹기 미안해서 연마석.